좋아요.
이천이요.
이 차는 전체. 자, 보자. 요거는 이제 이게 통째로 하나의 어, 이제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 굳이 뭐다? 뭐에 관해서 또는 뭐에 관해서 말하자면 이런 말이야. 저 to는 전치사야. 그렇다 보니까 뒤에 이렇게 ing와 자, 이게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말할 때 너는 자, 이거는 해야 한다는데 don't, not 붙으면 이게 무슨 뜻이게? 할 필요 없다 이런 뜻이야. 하기 하지 말아라가 아니라. 그래서 너는 많이 할 필요는 없다. 자, 남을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네가 뭐 이렇게 특별하게 많이 막 그렇게 도와줄 필요는 없다. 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꾸며주는데 네가 해야 하는 것은인데 얘가 주어지? 그럼 수의 일치야. 얘가 주어일 때는 단수일까 복수일까?
단수.
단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is를 써야 돼. 원래 all은 뒤에 단수도 오기도 하고 복수도 오기도 하지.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면은 이거는 복수로 치고 이렇게 꾸며주면 단수로 쳐서 그 동사도 이제 단수 복수를 똑같이 가면 돼. all 단수는 단수 동사 써서 s 붙이고 이렇게 쓰면 되는데 all만 있을 때는 거의 다 단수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 are가 아니라 is 써야 돼. 자, 그럼 네가 해야 될 모든 것은 뭐다? 여기도 이제 to를 원래 써주거든. 그런데 이렇게 빼도 돼. 뭐 하는 것 이런 말이야. 와서 보여주는 것이다. 네가 뭐 하고 있다는 것을 관심 있다, 신경 쓰다 이런 것을.
아니,
원래 이제 care about 하면은 뭐에 대해서 신경 쓰다고 care for는 뭐를 좋아하다, 누굴 좋아하다 이런 뜻이야. 신경 쓰다, 관심 갖다, 좋아하다. 이렇게 좀 달라. 자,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겠지? 자, what이 안 되는 이유는 뭘까? 자, 조금 이건 어려워. 자, what이 안 되는 이유는 뭘까? 어디 있다죠? 완전하면 뭘 써? 완전하면 뭐뭐라는 것이라는 접속사. 또 뒤에가 완전하지 않을 때는 주어나 목적 빠질 때는 뭐뭐라는 것 관계사 what. 그지? 일 학년 수준의 시험에서 that과 what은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자주 나오는 그런 문제. 알면 정말 보너스. 모르면 괴로운 거지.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완전하냐 안 완전하냐를 보면은 완전 어, 어떻게 보면은 선뜻 보기엔 어때? 완전해 보여? 완전하지 않아?
완전
어떻게 완전한 것 같아? 그건 나고.
뭐,
그지? 맞지?
에?
이게 얼핏 보면 완전하지
아, 나
않아 보이죠? 왜? 이게 무슨 뜻이야?
돌보다.
관심을
그치. 누구를 관심을 갖다 누구를 돌보다 이러니까 목적어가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얘도 뭐가 되냐면은 이 타동사일 때는 그렇게 되겠지만 얘는 자동사도 되는 거야. 지금 상황에는 자동사로 쓰인 거지. 그러면은 완전한 거. 완전할 때는 접속사. 완전할 땐 접속사나 부사 계통을 써야 되지. 그래서 여기는 what이 아니라 that을 써야 되는 거야. 자, 지금까지 정리하면 도와줄 땐 너무 뭐 많이 할 필요 없다. 그냥 와서 신경 쓰는 것만 보여줘라. 알았어. 자, 그 다음에 네가 알아차렸어. 누군가를. 근데 외로운 누군가지. 뭐 who나 that을 쓸 수 있겠지. 그렇다면 너는 가서 앉아라. 그 사람들과 같이 앉아라. 자, 그래서 좀 쓸쓸해 외로워 보이는 사람 있으면 가서 같이 앉아주고, 네가 누구랑 일을 하고 있는데 점심을 먹는데 어떻게 먹어? all은 강조해주는 거. by themselves 하니까 뭐야? 혼자서 이 말이야. 이 alone이란 말하고 같은 말이야. 그래서 혼자서 밥을 먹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가서 같이 밥을 먹어주면 되나? 그지? 가서 앉아라 그들과. 그냥 앉아주래. 그러면 그들은 시작할 거다. 더 사회성이 있도록. 그러니까 좀 혼자 왕따처럼 지내던 애가 좀 사회성 간다는 거지. 잠시 후에는 뭐 말도 하고 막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리고 그들은 어, 이런 표현. Owe it all to you. 무슨 뜻일까?
자기가 너에게 어, 모두
다 너의 덕분이다.
그렇지. 자, 외웠네. 그지? 자, 외워야 되게. O, A, to B 하면은 A는 B의 덕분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들은 뭐 그런 모든 것은 너의 덕분이라고 생각할 거라는 거지. 그래서 한 사람의 행복은 결국은 뭘로부터 나온다? 자, 이 자리 단어. 자, 이 단어를 생각하지 않고 흐름상 어떤 식의 말이 들어가면 될까? 사람의 행복은 뭘로부터 나온다?
타인?
어? 타인?
관심
관심이 되겠지, 그치? 타인의 관심. 그래서 저게 들어가는 거야. attention이 관심이야. 주의, 관심. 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밖에 세상에 있다. 근데 어떻게 느껴? Feel like 주어 동사니까 뭐 하는 것처럼 느끼는 거지. 모든 사람이 까먹었다. 그들을. 이 그들은 누구야? 관심 가져주는 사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 관심을 받는 사람.
받는다.
그렇지. 그 관심 받을 사람을 다 까먹었구나. 나를 다 모르는구나. 그리고 그 관심 받을 사람을 무시하는구나. 이렇게 까먹고 무시했다, 무시했다를 이렇게 현재 완료로 썼어. 현재까지 까먹고 현재까지 무시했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도 어떻게 해? 그냥 가서 있어주면 되는 거지. Even if you say hi. 그래서 비록 심지어 뭐 하더라도 네가 인사를 하더라도 지나가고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인사만 하더라도 그들은 어떻게 느낄 거다? 더 좋게 느낄 거다. 자신들에 대해서. 자, 여기는 이제 them일까 themselves일까? 이제 두 개 판단을 해보는 거야. 자, 뭐가 될까? 자, 예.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느낀다 했어. 그러면 이 사람에 대해서 동사를 찾아봐. 느낀다 얘지? 그럼 느끼는 건 누가 느껴? 얘가 느끼지? 그러면 얘랑 얘랑 같아 해달라? 같지? 그렇게 찾는 거야. 목적어 찾고 동사 찾고 동사 주어 찾아서 뭐랑 뭐랑 같으면은 셀프를 붙인다? 주어랑 이 목적어랑 같으면, 동사의 목적어든 전치사의 목적어든 같으면 이렇게 셀프를 붙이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이제 사람들 기분이 좋아도 좋겠다. 마치 뭐처럼? 누군가가 신경 써주는 것처럼 느끼면서 이렇게 되겠지. 그럼 답은 보이나?
네.
뭐겠어?
일 번.
일 번이 되나? 오케이.